안녕하세요. 우리가 코로나 속에서 학교를 다니는 방법. 저희는 지금 일 인 이 기 체육을 하러 체육관에 왔습니다. 다 같이 탁구와 농구를 하는 모습을 보러 가실까요? 고고. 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일 인 이 기 체육활동으로 농구를 하고 있고 개인 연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마스크를 잘 착용하고 거리를 유지하면서 잘 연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십구 속에서 학교를 다니는 방법. 저는 지금 일 인 이 기 현대무용을 할 수 있는 미용실에 왔습니다.
뭐, 뭐 하는 거야?
이거 그 서부 참여위원회라는 거.
야, 빨리 얼- 얼빡샷 해, 얼빡샷. 얼빡샷. 막 들이대.
이건 꼭 넣어달라 할게.
나 예전에 여기 다 찍었는데 잘렸어.
맞아, 그거 다 잘랐어. 이제 점심을 먹고 산책을 해야죠. 해야, 그래야 즐거운 학생이죠.
무슨 산? 발산.
하나고 학생 이렇게 농담 칠 때도 수련 발산 쳐요. 놀랍죠?
이거 살리면 레전드겠다. 현우진 쌤 따라하기. 무슨 렴? 수렴.
안녕하세요. 코로나 시국에 하나고 학생이 생활하는 방법. 저는 이제 공강이어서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요. 원래는 면학실에서 해야 되는데 면학실은 전자기기가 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복도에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에서 학교를 다니는 방법.
뭐가 있죠?
지금 여기는 플래그 풋볼을 할 수 있는 운동장입니다.
코로나십구 시기에 즐겁게 학교 다니는 방법 뭐가 있죠?
저희는 지금 실험을 할 수 있는 과학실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동아리 활동을 하러 교과교실 에이 이공삼 앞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십구 속에서 학교를 다니는 방법.
저희는 지금 영어 발표가 이루어지고 있는 교과교실에 와 있습니다.
I need free talking time.
이와 같이 저희는 토론이 이루어지는 현장에서도 거리를 두고 마스크를 쓰고 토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인 기숙사에서는 여전히 마스크를 써야 되는데요. 저희 기숙사는 기숙사를 예쁘게 꾸미기 위해서 야광 스티커도 붙였습니다. 기숙사에 오면 편하게 쉬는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공부를 하는 친구들도 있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간식을 먹으려고 줄을 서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시국이 시국인지라 이렇게 간격을 두고 줄을 서야 하기 때문에 줄이 빨리 안 줄어들어요. 저는 일단 간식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간식을 받아와서 간식을 먹을 건데요. 시국, 그 코로나 때문에 각 칸마다 칸막이가 쳐져 있습니다. 오늘 간식은 소떡소떡인데 저는 이제 간식 에이드도 있어요.
저는 이제 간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리가 코로나십구를 이겨내는 방법. 저는 지금 일 인 이 기 드럼 수업을 들을 수 있는 밴드 연습실에 왔습니다. 지금 일 인 이 기 드럼 수업을 들으러 가고 있는 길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친구를 가다가 만났어요. 이름 소개 한번.
아, 저는 하나고등학교 일 학년 이호연입니다.
오!
준서 친구예요.
와. 그러면 드럼으로 이행시 한번 부탁드려요.
드럼으로 이행시요? 아. 그, 드럼은 너무 재밌다.
드! 럼! 와.
아, 너무 재밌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너무 재밌죠.
그러면 일 인 이 기 하러 가볼까요?
가봅시다.
네.
저희 일 인 이 기 수업에서는 서로 이 미터 이상의 거리를 두고 드럼 연습을 합니다.
이제 저는 저녁 시간이니까 저녁을 이제 먹으러 가겠습니다. 어, 그 전에 저도 드럼으로 이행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외쳐주세요. 드! 자, 드디어! 럼! 너무 맛있는 저녁 시간! 와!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하나고등학교의 일 인 이 기 시간입니다. 저는, 저는 일 인 이 기에서 연극을 연습하고 있고 이런 실제 무대에서 연극을 실제로 해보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극을 연습을 다 하고 십이월이 되면 이런, 이런 멋진 아트센터라는 곳에서 자신이 준비한 일 인 이 기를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는데요. 학생들의 지성과 꿈을 키워주고 학생들의 진로를 열어주는 하나고등학교의 일 인 이 기 시스템, 저희와 함께 만나보시죠.
느끼고 보고 그 다음에 대사.
가, 가란 말이야. 난 널 사랑하지 않는다고. 근데 사랑스러운 헬렌은 어디?
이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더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떤 동물이 좋을지 좀 더 생각.